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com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마빡 붙여봐.
다섯 방 맨날 하는데 이제 너무 안 붙어가지고 이게
야, 근데 이게 칠 카는 보호권이 지금 다 썼지 나.
다 써가지고 지금 이제 진짜 안 붙어요.
아, 뭐.
저 보호권 써도. 재물을 좀 사올게요 여러분들. 재물
여러분들 이거 레이나 금카만 딱 나오는 순간 이거 그 다음까지는 진짜 스트레이트래 여러분들.
바로 가요. 바로 그날 끝이에요. 바로.
나도 레이나 금카 열 번 터져서 포기했어 라고 하시는 분이 또 계시는 정도로.
저 벌써 삼십 분 넘었습니다 지금. 팔카 진짜 붙어요. 슈체스니가 진짜 빨리 붙은 거라니까요. 저거 슈체스니 여러분 지금 뭐 이십 조 기속인데 이 조 썼나?
네.
이 조 쓰고 만들었어 거의 여러분.
아, 이조 쓰고 만드는 건 진짜 개빡세긴 한데.
에...
자, 쭉쭉 가겠습니다. 일단 맛있게 한번 본캐 딱 붙인 다음에 마빡님이 이제 십삼 카 만드는 것도 사실 또 아니고.
바로 만들어버리고.
예. 근데 마빡 나는 강화할 때 그런 게 있다.
네. 어떤 거요?
재물을 가다가 중간에 하나 하면 갑자기 하나 붙을 경우가 또 있어.
아 맞아 맞아. 재물 붙을 때
예, 예. 그래서 이씨.
한 칸이 붙었어. 믹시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진짜 말하는 대로 바로 됐네
제가
아예
이게.
중간에 가라 그랬잖아요. 스트레이트로 가면 안 되고. 아, 진짜 강화 되게 못하신다. 다시 해봐 아빠가 처음부터.
아 알겠어.
한 세네 개 터트리다 가야 돼요 마빡님. 말씀드렸습니다. 세네 개 터트리다가 이제 금카 가면 하나 무조건 붙어요. 저는 이거 강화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압니다. 레반을 사가지고 이 돈이 없어요 지금. 오늘부터 만들기.
오메레
알렉스 메레테.
또
마빠가 지금 한번 가봐. 형말 믿고 지금 가봐. 하나만 붙으면 되나 아빠가. 하나 붙으면 네가 이제 십삼 카까지 만들어주는 거야. 할 수 있지?
에 금방 만들어요. 하나만 붙으면. 자, 이런 하나만 붙으면 되는데 레이나 진짜
자, 레이나 첫 번째. 이야.
막아놨어.
자, 지금 한 번 더 가보자.
이제는 한 번만 나와라 레이나 진짜.
아,
형님 한번 다음 거 해보시는 거죠.
아, 마빡님은 강화를 왜 이렇게 맨날 재물만 쳐붙이시고 본강화를 붙이신 지 한 일 년 넘으셨죠 지금까지.
얼마 전에 슈체스니 이제 붙여가지고
아, 마빡님 진짜 이씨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이씨. 보세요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이번에 개발한 버프가 하나 있어요.
애기가
사십구 퍼센트?
제발 칠 카.
아, 이건 아니다.
아, 입만은 행기카가 아니었어.
꽝꽝.
행기카를 찾아야 돼. 행기카 찾아야 돼. 행기카 어딨니?
앞에 다시 한번 사십구 퍼센트.
아니야, 얘 아니야.
아, 행기카 어디 갔어?
아!
얘 행기카 아니야.
야야야 잠깐만.
칠 카!
어?
찾았다.
나 행기카다.
행기카다, 행기카다. 입맛 잘 기억해놔. 어, 잠시만.
어, 또 뭐야? 잠깐, 이거 어떻게 찾아? 너무 많이 찾았어요.
괜찮아.
야, 이 중에 뭐야 여러분들?
잠깐만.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아니야. 야, 이 중에 뭐야?
근데 이거 어떻게 찾아?
아, 씨발 얘인가? 행기카가 있는데 저 네 명 중에?
아니었어, 얘 아니었어.
잠깐만 잠깐만. 야 기카 어딨어? 기카야 어딨냐 이 씨부레 거.
얘 아니었어.
야 너 어딨어 기카야. 잠깐만 이 중에서 하나 보내. 얘는 아닐 거야.
한데.
됐다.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오. 야, 저거 같아가지고 하나 남았어, 여러분들.
금카 너무 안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씨.
아, 진짜 못해.
제발!
자, 레이나 마지막 한 번만.
너 붙으면 내가 십삼 카까지 간다고!
와!
야, 말했잖아.
어, 그러니까 야, 드디어 레이나.
행기카 강화법이 있다니까 아빠. 사십구로 했을 때 걔가 복구되는 카드는 행기카야.
어,
제가 강화법 찾았다니까 얘들아. 행기카 강화법 이거 믿어줘 진짜.
어, 네.
이거 느낌 있다니까.
뺏어가겠다, 뺏어가겠다. 이거 핵기가 있다.
출처 좀 밝혀줘 알았지?
아니, 네.
두치와 뿌꾸니까. 마빡 잠깐만 이러면은 진짜 이거 만들 수 있지?
아, 금방만 되죠 이거.
십삼 카 만드는데 얼마 정도 형이 생각하면 돼?
오백억, 백 방을 생각해야 돼. 여기서부터 앞에 이제 십일 카 가는 것도 있으니까 총합해서 백 방을 생각하면 돼. 백. 붙였으니까처럼 빨리 붙이면 오조도 안 될 수 있는데.
아 일단 이거 꼭 만드셔가지고 십삼 카 레이나 쓰고 제가 <laughs> 왼쪽에 앙리 쓰고 해서 감사히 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왼쪽 앙리. 드디어 만들었다 레이나.
바르셀로나
이 주 만에 된 거예요.
레이나 내가 한번 해보고 알려줄게.
해보고 가겠습니다.
써보고 말해줄게.
자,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일단은 바로 이제 시작하자마자 이제 만들어야 돼가지고 레이나 들어가자. 형님. 예. 자, 바로 원트 국가 성공. 자, 바로 갑시다. 아, 이트 딱 원트 원트 했으면 딱 좋은데. 오케이, 십 카. 자, 십 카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잠깐만, 일단 십이 카가 왔어요. 십일 카 좋아요 지금. 이러면 할만한데? 좀 빨리 왔어 그래도. 우리 지금 한지 삼십 분도 안 됐잖아. 내가 이십 분부터 이제 들어와서 재료 사고 했는데.
한번 마시고. 와! 진짜 빨리 왔거든 지금. 원트만에 설마? 아, 돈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오백억이면 일단 있는 비피로 생각하면 열한 만밖에 안 되는데? 저번에 삼 트 만에 붙였잖아. 한번 해보자. 이거 지금 일조도 안 썼어 지금. 진짜 빨리 왔거든? 약 일조 한 사천억 정도에 만든 거야 레이나. 있는 돈에 성공하면. 드디어 마지막 한 단계 남았다. 한 단계. 가 지금! 아! 야! 아! 야! 아! 나올 것 같은데? 아, 세 방밖에 안 남았어? 설마 이번에? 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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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십삼 카! 비피가 없었는데 이거 삼십 분 만에 성공해버리네? 십삼 카를 이렇게 밀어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러면 내가 봤을 때 일단 급여 세이브가 기가 막히고 약 일조 사천억 만에 만들었어 십삼 카를. 일조 사천억 만에 성공하네 이거에. 어? 이렇게 또 안 해가지고 보라색이 진하게 쫙 가는 게 보였어. 자, 이러면 이제 잠깐만 여섯 시쯤 접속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바로 그 안에 끝나버렸습니다. 예. 여기서 레벨 올리면, 오, 야, 근데 레이나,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레이나? 인정? 그러니까 나는 팔 카만 만들면 그냥 그 카드는 무조건 십삼 카를 만드는 사람이 여러분들. 이제 꾸연급 끝났으니까 그 다음 카드 이겁니다 여러분들. 버틀란드를 만들어내가지고 버틀란드 이제 십삼 카 만들기 프로젝트 해야 돼 이제. 꾸연급 끝났어 이제. 상호형 이제 실용여행 갔다가 오시기 전에 좀 만들어달라 해가지고 음.